잘 가고. 오케이, 박았죠? 세 발 다 박았죠? 예? Nice. 자, 이거 먹겠습니다. 여기 박스 하나 있거든요. 어, 뭐야, 쟤 물약 마셨구나. 어, nice. 어, 살았다, 살았다.
Fly like an eagle.
아, 이게 맞는다? 잘 가고. 잘 가고. Nice. Showdown. 오케이, 이거 달리면 끝나겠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오케이, 다 박았죠? 세 발 다 박았죠? 달달하고. 스파이크 잡으면 showdown인데? 어, nice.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아, 오케이. 이게 왜, 이게 웬 떠? 잘 가고.
Let your spirit soar.
여기 아래에 셸리 있거든요? 와, 이게 안 맞아? Nice. 이 연속 일 등. 못 먹을 것 같은데, 이거? 잡았다. Nice. 좋아요.
먹어도 넌 죽어. 오케이. 튀어. 좋았고. 벌써? 여기, 여기 있어요. 왼쪽에 제시. 자, 이거 먹고 돌진. 예? Nice. 오케이. 오케이. Nice. 밴드에이드 나왔고. 오, 예. 죽었고. 걔 밴드에이드라. 아이고, 까비. 와, 모티스 녹아버리고. 오케이, 쇼다. 까마귀 잡고요. 잡았고요. 오케이. 그냥 달려들면 안 되지. 오케이, nice.
May you find peace.
아, 삼삼 맵이요? 삼삼 맵 하면은, 근데, 아유, 뭐야. 오케이, 얘 갇혔다. 잘 가고, 이것이 바로 보 무빙이죠?
There is no death, only a change of worlds.
잘 가고, nice. 야, 오늘 보, 보 너무 잘 된다. 와. 이거 이겼죠, 거의?
One breath, one shot.
밟아라. 어, 뭐야. 끝난 거 아니야? 어디야? 여기 있구나. 깔끔합니다. 드디어 보 이십 렙 달성. 아, 이십 랭크.